올해 사일구 혁명 오십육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혁명이라고 하는 말은 주인이 바뀌어진다는 뜻입니다. 과거의 독재시대나 왕권시대는 국민들은 그냥 복종하고 순종을 했습니다. 국민의 악한 정권이라도 그것을 그냥 감수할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참다가 참다가 그래서 국민들이 혁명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민중의 수많은 피 흘림 그리고 희생의 대가가 뒤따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혁명은 선거를 통한 혁명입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 총선을 했습니다. 국회의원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자체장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도 바꿀 수가 있는 것이 선거이고, 그래서 선거를 자유민주주의 시대의 혁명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때로는 콧대놓고 때로는 교만하던 정치인들이 선거를 앞두고 그렇게 친절해지는 것, 그리고 때로는 무릎을 꿇고 사죄를 하는 그 모든 것, 보통 때 같으면 찾아볼 수 없었던 광경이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정신 차리고 잘하겠다. 이것은 우리 국민들 모두에게 선거가 곧 혁명이구나 하는 사실을 실감나게 우리가 느끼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이 드신 분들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선거를 함으로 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 선거의 혁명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가 얼마나 좋은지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이 놀라운 사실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 선거혁명마저도 권력을 지닌 사람들이 부정과 부패함으로 얼룩져 있었을 때 분연히 일어났던 그것이 지금부터 오십육 년 전에 사일구 혁명이었습니다.
아멘.
천구백육십 년 사월에 일어난 삼일오 마산 민주항쟁, 그리고 사일구 민주혁명, 사망자가 백팔십오 명이었고 부상당한 사람들이 천오백여 명에 달했던 우리 민족사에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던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향한 젊음의 불꽃을 태운 사람들의 함성으로부터 시작되었고, 정권의 거짓, 불의, 독재는 결코 오래 갈 수 없음을 선포한 사건이었습니다. 올바르지 못한 정권에 대한 철저한 비폭력적인 저항 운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근대사에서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세우는 복된 사건으로 사일구 혁명을 사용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이 자랑스럽고 감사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화 시대에 이르기까지 지난 이십 세기 후반기에 대한민국을 견인했던 두 가지의 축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산업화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민주화였습니다. 산업화 운동을 통해서 거기에는 기업가들의 도전, 기업가들의 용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무엇보다도 산업 근로자들의 피와 눈물과 땀, 자기 희생에 엄청난 대가가 있었습니다. 이 대가를 극복하기 위해서 민주화 운동이 함께 일어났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회복, 그래서 독재 세력에 대한 거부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게 돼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선포하게 된 것은 우리의 축복입니다. 이 짧은 기간에 산업화의 과정, 민주화의 과정을 아우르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이십일 세기에는 새로운 세계 글로벌한 관점을 갖고 정보화의 시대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는 이 축복의 역사를 허락하셨습니다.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혁명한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무슨 책일까요? 혁명의 책입니다. 성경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가 읽어보면 성경의 핵심적인 사상은 자유에 대한 여정입니다. 해방에 대한 여정입니다.
구약에서는 출애굽을 통한 소수의 민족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축복의 백성이 되었다는 혁명의 사건이었고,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에 억압되고 죽음에 억압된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세계가 있고 용서받은 자유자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축복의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개인적인 차원에서 먼저 경험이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던 것을 이제는 예수님에게 이 주인을 내놓으면서 내 안에 혁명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회적인 혁명까지도 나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첫 번째 메시지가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치적인 함의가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 시저가 주님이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과거는 황제의 나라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고 하는 선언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면서 그들은 정치적인 고난, 정치적인 핍박, 사회적인 도외시됨의 순환을 경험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기독교는 처음부터 혁명의 종교였고, 그래서 이 시대 속에서 압박받았던 고난의 길을 갔던 종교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은 여인의 노래입니다. 이 여인들이 당대의 엄청난 혁명가를 부릅니다. 구약에 나타나는 이 찬양은 세 여인의 찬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을 때 미리암의 노래가 있었고, 이 여인 한나가 남자들의 가부장적인 세계 속에서 억눌려 살고 자기의 삶의 생존권을 잃어버릴 때 아들이라고 하는 임신된 여인으로서 자기의 생존권을 회복하면서 부른 노래가 한나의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는 연약한 가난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면서 이 세계가 바뀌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노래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소외되고 버려진 여인들이 당대 시대의 혁명의 노래를 불렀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마리아의 이 찬가 중에 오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도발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혁명적인 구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다는 말을 국회의사당에 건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이겠습니까? 저 광화문 한복판에 건다고 하면 이게 도대체 뭔가? 혁명, 무슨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는가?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시고 연약하고 비천한 자를 다시 세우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가 읽어도 매우 충격적인 그런 언어로 사용되어진 것입니다.
아멘.
교만한 자들을 끌어내리시고 겸손한 자들을 높이 올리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고 그런 선언입니다. 우리는 오늘 사일구 혁명 오십육 주년을 맞이하면서 이 자리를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이 좀 불편한 게 있어요. 사일구 혁명 때에 천구백육십 년에 제 나이는 초등학교 육 학년 나이였습니다. 그때 저희 형님 같은 분들이 데모하는 것을 옆에서 구경했던 그런 나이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자리에 그 대학생 젊은이들, 오늘 순서를 보니까 대학생이 이 성경 봉독하는 것 외에는 나이 드신 분들만 이렇게 많이 앉아 계세요. 여러분, 이것은 사일구 전승의 계승이 아닙니다. 사일구 전승의 계승은 젊은 사람들이 자꾸만